고생했다, 야. 고생했어.
아, 고마워.
언니 너무 뿌듯해. 근데 수민이가 하는 말이 자기는 언니처럼 부지런하지 못해서 퇴사해도 그냥 집에만 있을 것 같아.
난 안 부지런해. 너 이거 먹고 싶다며?
응. 언니 좋아해.
안 부지런해. 나 진짜 세상 한량처럼 살고 있어, 재당아, 지금 언니.
아니 근데 며칠 안 남았잖아. 다음 주 출국이라고?
나 다음 주 출국이야. 그래서 막 준비하고, 나 퇴사, 퇴사 수리가 어제, 어제 됐어. 소비. 오늘 소비했어요.
시발 비용. 아니 근데 언니는 필요한 거 샀잖아.
어, 나는 필요한 거 샀지.
나는 진짜로 시발 비용이야.
걱정하지 마. 진짜. 언니 가면 더 나을 거야, 나도.
유튜브 자주 올리고.
유튜브 자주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. 한 주.
안녕.
나 여기 와봤어, 생각해보니까.
어, 맛있겠다.
이게 맛있었어.
근데 이게 되게 유명하던데?
왜냐면 맨날
음, 완전 옛날 분식집 떡볶이 맛이네. 편지야?
어.
읽어봐도 돼?
아니, 집에 가서 읽어봐. 집에 가도 내가 있겠지만.
아, 알았어. 왜 이렇게 다들 돈을 주고, 돈을 주고. 아, 지금 환율 비싼데. 엄청 고민했어?
뭘 선물해야 될지 엄청 고민했거든?
어.
근데 이걸 사줘도 짐이고 저걸 사줘도 짐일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짐이 많을 것 같은 거야, 가져가려면. 네이버에 유학 가는 친구 선물 치면 <laughs> 사람들이 어설프게 짐 늘리게 짐 주지 말고 <laughs> 돈으로 주라고 다들 그러더라고.
아, 진짜?
어. 그래서 아니 사실은 가서 이제 너가 필요한 게 있으면 한국에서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보내줘야지 했는데 그건 또 그거니까 잘 갔다 와.
고마워. 아, 참. 다 이렇게 잘 챙겨주고 막.
다 네가 뿌려놓은 게 걷어지는 거지.
아, 나는 별로 뿌린 게 없어. 근데
아니야, 너 잘해. 친구들한테랑 사람들한테 잘해.
들어간다.
나는 사이다는 별로 안 먹고.
오, 맛있겠다. 새콤한 목소리 올린다. 타이레놀. 아, 네. 맞아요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검사 도구 드릴게요. 이거 챙기시고 뒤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내주십시오. 네, 성함 맞으십니까?
네, 맞아요.
네. 마스크 조금만 더 내려주십시오. 네. 이 자세로 가만히 계시겠습니다. 끝나셨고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어.
끝나셨습니다. 네, 장갑 버리고 가시겠습니다.
아니, 이렇게 두 번 딱 하면 될 거야, 이렇게.
응.
안 그래?
어, 멀리서 봐도 내 건 줄 알 것 같아.
여기 현관 물 안쪽으로.
폴더라 그러니까 되니까.
네네. 이 정도 찍을 수 있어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다 끝났어. 어.
이거 들고 갈 거지?
응. 온 가족 대출동. 네. 진짜 깊은 맛이 일도 없어. 이제 막 끓인 것 같아.
이런 데서는 그래. 휴게소는 있잖아. 이런 데서 그래.
나는 열- 이런 데 오면
그럼. 아빠 유학 보내는 사람들은 맨날 이렇게 보내겠지.
이거
동남이.
어, 거기 한번 뭐라고.
아빠.
가라고. 울어, 울어.
어?
울어.
아. 갈게. 부영 안녕.
촬영, 촬영맨이야?
어, 촬영맨이야.
오케이.
잘 갔다 와.
Ladies and gentlemen, please attend New York John F. Kennedy International Airport.